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일일 현재 인천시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탑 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팔 엑스타입 삼십삼 평대 평균 매매가격 상승률로 순위 선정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각각 세 건 이상 매매가 있는 단지를 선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시월 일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십 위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미추홀구 주안동의 쌍용 주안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세 건 거래됐는데 평균 이억 구천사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육천육백대보다는 십 점 오일 퍼센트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열일곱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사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구천대를 보였으며 이십이 년도 삼억 이천대를 보였습니다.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억 팔천육백대를 보이면서 이 년 연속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아홉 개 동 칠백육십팔 세대이며 최고 십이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구 위 알아보겠습니다. 구 위는 미추홀구 숭의동의 한화 꿈의 그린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삼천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 삼억 이백 대비보다는 십 점 육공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스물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육천대를 보였으며 이십일 년도에는 삼억 사천대를 보였고 이십이 년도 삼억 칠천대를 보이면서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삼억 천만 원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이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아홉 개 동 사백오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칠 년도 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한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팔 위 알아보겠습니다. 팔 위는 연수구 선학동의 한화포레나 인천 연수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됐는데 평균 오억 구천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 오억 삼천 대비보다는 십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아홉 개 동 칠백육십칠 세대이며 최고 이십삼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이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는 미추홀구 주안동의 월드스테이트 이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다섯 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평균 사억 팔천육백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 사억 삼천 대비 십일 점 이삼 퍼센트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는 주안더 월드스테이트 일, 이 단지가 같이 나오는데 총 서른일곱 개 동 삼천백오십팔 세대이며 최고 삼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 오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공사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 육 위는 부평구 청천동의 쌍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됐는데 평균 삼억 칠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삼억 삼천 대비 십일 점 삼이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사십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구천대, 이십일 년도 삼억 칠천대, 이십이 년도 사억대를 보이면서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삼억 오천오백대를 보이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네 개 동 오백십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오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미추홀구 용현동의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다섯 건 거래됐는데 평균 오억 육천육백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 오억 칠백 대비보다는 십일 점 칠육 퍼센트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일곱 개 동 이천이백칠십칠 세대이며 최고 삼십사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삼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계양구 효성동의 현대 삼 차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여덟 건 거래됐는데 평균 삼억 천사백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칠천구백 대비보다는 십이 점 오팔 퍼센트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열세 건 거래 이루면서 이억 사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삼억 이천대, 이십이 년도에는 사억대로 이 년 연속해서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이억 팔천대로 급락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 년 연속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세 개 동 삼백칠십사 세대이며 최고 이십삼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사팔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는 동구 송림동의 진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세 건 거래됐는데 평균 이억 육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이천구백 대비보다 십삼 점 일팔 퍼센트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이억 천만 원대, 이십일 년도 이억 삼천대, 이십이 년도 이억 팔천대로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이십삼 년도 이억 삼천대를 보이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두 개 동 이백삼십오 세대이며 최고 이십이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칠칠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는 서구 백석동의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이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육억 칠천사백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 오억 구천 대비 십사 점 이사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오억 칠천오백대를 보이면서 이 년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두 개 동 이천사백이십육 세대이며 최고 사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이칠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서구 가정동의 루원린스트라우스 더 린시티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육억 사천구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오억 삼천팔백 대비보다는 이십 점 사팔 퍼센트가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다섯 개 동 천사백십이 세대이며 최고 사십칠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사일 대가 되겠습니다. 인천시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상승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 탑 텐을 보면, 어, 최고가를 보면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는 이십오 년도에 최고가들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입주했던 아파트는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형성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에 입주한 아파트는 이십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상승하다가 이십이 년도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상승 반전하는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는 이십오 년도에 상승하면서 최고가를 기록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